안녕하세요. 저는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대처법과 확산 방지 요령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중앙대학교 식품공학부의 최창순 교수입니다. 요즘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대상으로 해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이 상당히 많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대처법을 잘 아셔서 우리 원아들이, 어린이들이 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으로부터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이 기온이 상승하는 계절이 되면 세균에 의한 식중독 우려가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어, 가운데 보시는 그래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식중, 식약처에서 오 년간 그 식중독 통계를 작성을 했을 때, 아, 지금처럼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세균성 식중독의 발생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을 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바이러스성 식중독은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으로 대변이 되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시월, 십일월서부터 증가를 하여서 십이, 일, 이, 삼, 사월까지 겨울과 봄철에 주로 많이 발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우리 나라에서 발생하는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은 연중, 어, 에도 계속 유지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름과 가을철 시기에는, 어, 식중, 바이러스성 식중독 발생이 그리 높지 않지만 학교와 어린이집 등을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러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관리에 특별히 유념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은 전 세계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선진국으로 불리우는 미국과 유럽에서도 매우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좌측에 보시는 바와 같이 노로바이러스가 아, 가장 일반적인 위장관염을 일으키는 병원체로서 인식이 되고 있고, 미국의 경우에만 이천백만 명이 연간 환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칠만 명 정도가 입원을 할 정도로 그 중증도가 심하게 발생을 하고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식중독 병원체임이 확실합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약 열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아, 일 년에 한 번씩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에 감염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고, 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에 한 번 감염이 되었다고 해서 또 안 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평상시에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에 대한 아, 예방법을 잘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은 어, 미국의 오하이오주 노웍이라고 하는 시골 마을에서 가장 먼저 인지가 되었습니다. 브론슨 노웍 Elementary School이라고 하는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과 교사 집단에서 식중독 증상으로 어, 처음 인지가 되었었는데요. 그것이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인지가 되었지만 당시에는 세균성 식중독과 관련된 병원체들이 하나도 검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궁에 쌓였던 병원체가 됩니다. 그러나 수년에 걸친 연구를 통해서 바이러스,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노로바이러스라고 하는, 어, 바이러스 입자가 발견이 되면서 처음에는 노워크 바이러스라고 명명이 되었다가 현재에 와서는 노로바이러스로 명명이 된 병원체로 인지가 되었습니다. 처음 발생 시작이 학교에서 인지가 되었던 것처럼 국내에서, 어, 식약처에 집계가 된 식중독 병원체 순위를 보게 되면 학교와 학교의 집단급식, 어린이집, 어, 등이 포함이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 발생이 가장 많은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가정집 그리고 기타 등에서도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식중독 발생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설 관리자나, 아, 가-, 일반인들 또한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이, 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을 일으키는 병원체는 human norovirus입니다. Human norovirus는 family Caliciviridae에 속하는데요. 이 영어로 calici라고 하는 것은 컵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바이러스의 입자가 굉장히 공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가운데가 움푹움푹 파여 있는 컵 모양으로 파여져 있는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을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큰 모양의 정이십면체 구형 구조물은 약 삼십 나노미터 정도의 직경으로서 어, 세균에 비해서 수백 분의 일 작은 정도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세균만 해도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은데 우리 예, 바이러스는 그보다 더 작기 때문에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노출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보시는 바와 같이 노로바이러스의 구조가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호두알 껍데기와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호두알처럼 매우 단단하고 환경 내에서도 잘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이다. 이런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노로바이러스의 외피 안에는 positive sense single strand 알엔에이 바이러스가 다음과 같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노로바이러스는 알엔에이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변종 출현이 매우 용이한 특성이 있고요. 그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열 개의 genogroup, 유전자 그룹이 밝혀져 있습니다. 각각의 유전자 그룹 내에는 또 다른 유전자 형들이 매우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노로바이러스는 변이가 매우 심하고 그러한 변이 출현이 용이하다라는 것으로 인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노로바이러스를 전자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는 이러한 하얀색 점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환경에 노출이 된 이후에도 매우 안정적으로 살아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의 생존성이 얼마나 좋으냐를 봤을 때 냉동 및 냉장으로는 바이러스를 사멸시킬 수 없음이 알려져 있습니다. 어, 어떠한 연구자에 따르면 냉동과 해동을 삼십여 차례 이상, 음, 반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로바이러스의 생존성이 그대로 유지가 되었다라는 결과도 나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뜻 상상하시기 좋게 아, 고기를 냉동 또는 냉장에 넣게 되면 그 신선도가 꽤 오랜 시간 유지가 되고, 어, 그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마이, 마찬가지로 노로바이러스도 그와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냉동 또는 냉장 조건에서 바이러스 사멸이 안 일어난다라는 것을 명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로바이러스의 생존성을 어, 제거하기 위해서는 열 처리가 가장 중요한데, 열 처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 파스퇴르 처리, 예, 그래서 저온살균법으로 육십 도씨 삼십 분을 처리하더라도 노로바이러스의 에, 생존성을 모두 제거할 수는 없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로바이러스를 완전히 사멸하기 위해서는 식품 속의 중심 온도가 팔십오 도씨 일 분 이상 가열 처리를 하는 경우에 바이러스의 생존성이 사멸하므로, 어, 충분한 가열 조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그림처럼 조개찜을 하게 되는 경우에 조개와 조개 껍질과 조개 표면 자체는 뜨겁다고 하더라도 중심 온도가 팔십오 도씨 이상 충분하게 올라가지 않는 경우에는 바이러스가 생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식품은 충분히 가열 조리를 할 필요가 있다. 명심을 해주시길 바라고, 피에이치나 자외선 조사에 따라서, 어, 일부 바이러스가 사멸하는 조건이 있기는 하나 피에이치 조건에서는, 어, 매우 안정하다는 점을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고, 우리 컵 살균을 위해서 자외선 조사기가 있는데 이 자외선의 조사량에 비례함으로, 어, 바이러스를 사멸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자외선 조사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노로바이러스를 우리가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는 노로바이러스의 감염 경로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경구 감염이 있습니다. 경구 감염은 분변에 오염된, 바이러스에 오염된 식품을 우리가 섭취함으로써 발생을 하는 경우인데, 아이들의 특성을 봤을 때는 무언가 입으로 자꾸 가져가려는 특성이 있으므로 이러한 경구 감염의 위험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접촉 감염, 어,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를 접촉함으로써 대인간 전파가 일어나는 것을 접촉 감염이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에, 좁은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되는데, 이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지 모르고 또는 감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피치 못한 사정으로 같이 접촉을 하게 되면, 어, 뜻하지 않게 노로바이러스를 옮길 수 있는, 어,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예방법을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는 구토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이 되는데, 이러한 구토물 또는 설사분변을 효과적으로 처리하지 않으면 그것들이 공기 중으로 전파가 되어서 공기 감염이 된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노로바이러스에 의한 공기 감염도 예측을 해볼 수 있고요. 또 설사와 같은 그러한 임상 증상은 없지만 정상적인 변의 모양이면서도 바이러스를 지속적으로 배출하는 환자들이 일부 존재를 하는데, 그러한 경우를 우리는 무증상 감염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무증상 감염자들은 노로바이러스를 충분히 잘 전파한다 라는 얘기는 아직 조금 부족하지만, 아, 이러한 바이러스 배출의 원인이 되므로 어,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또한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된 물체를 만짐으로써 전파가 되는 개달 감염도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무증상 감염을 어, 국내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제가 조사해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여름과 겨울철에 겨-, 각 계절별로 차이는 있으나 여름에는 이 점 오 퍼센트 내외의 아, 무증상 감염자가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을 하였고, 겨울철에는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내외의 빈도로서 무증상 감염자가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경우에 증상이 있는 경우는 특히나 등을 하거나 접촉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지만 무증상 감염자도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나 노로바이러스의 경우에는 감염량이 열 개에서 백 개의 바이러스 파티클로만으로도 사람에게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세균보다 수백 배는 작은 바-, 바-, 노로바이러스 입자가 백 개 정도 합쳐진다고 하더라도 매우 적은 어, 숫자라서 눈에 보이지도 않고 우리가 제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이 노로바이러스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매우 변화무쌍하고 변종 출현이 잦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기존의 노로바이러스 발생 패턴은 지 투 포라고 하는 유전형이 가장 많이 발생을 해왔는데, 최근에 와서는 지 투 식스라고 하는 유전형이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전형이 변화가 되게 되면, 어, 그 전에 예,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면역이 되는 것이 아니고 또 새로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높아지기 때문에 아, 이전에 이러한 바이러스의 노출 경험 여부와 상관없이 평상시 생활을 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노로바이러스의 식중독 원인 식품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 일, 어, 다음 보시는 표는 씨디씨에서 집계했던 그러한 원인 식품이 되겠는데, 노로바이러스의 식중독 원인 식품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정 식품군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좌측편을 보시면 샐러드, 고기, 과일, 그리고 샌드위치 등 가열을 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소, 어, 소비하는 그러한 식품군들에서, 어, 노로바이러스 오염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어, 식중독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케이크나 드레싱도 우리가 노로바이러스의 오염 여부를 생-, 상상하기 어려운 식품이기는 한데, 이러한 것들도 많이 원인 식품으로 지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어류, 치즈, 파스타, 아이스크림, 복합식품군 등 매우 다양한 식품군들이 우리 주변에서 노로바이러스의 원인 식품이 될 수 있으므로, 어, 매우, 어, 다양한 식품의 예, 조리 과정을 잘 하고, 아, 식품 안전이 확보된 재료를, 어, 구매하고 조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를 기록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의 임상 증상은 일반적으로 여덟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정도의 잠복, 짧은 잠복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전 또는 반나절 전에 섭취한 음식물이 무엇이었는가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로 인한 임상 증상은 구토, 설사, 복통 등이 일반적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미열과 근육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드시 그렇지는 않지만 어린이는 구토 증상, 어린이는, 어른은 설사 증상이 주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어린이든 어른이든 증상과 상관없이 구토, 설사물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에, 에, 중증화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증상을 잘 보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토, 설사를 하게 되면 그 구토물이나 설사 분변이 퍼져나가게 되는데 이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험적으로, 어, 구토물에 대한 그 오염도를 조사를 했을 때 약 삼 미터 이상 구토물이 퍼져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구토가 발생한 지역의 약 삼 미터 범위에 모든, 음, 오염물들을 제거하고 충분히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소독제 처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 구도, 구토물 내에는 삼십만 명에서 삼백만 명까지 감염을 할 수 있는 정도로 많은 바이러스가 배출이 되기 때문에 에, 기존에 감염되지 않은 사람들조차도 이러한 그 오염물에 노출이 되지 않도록 관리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설사변의 경우에도 환자 분변 일 그램당 십의 팔 승에서 십의 십 승 정도, 어, 바이러스가 배출이 되므로 그램당 약 오백만 명 정도가 감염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에 대해서, 어, 철저한 관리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건강한 성인의 경우에는 약 이에서 삼 일간 노로바이러스 설사가 멎고 난 다음에도 약 삼, 사 주간은 노로바이러스를 배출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증상이 소실되었다 하더라도, 어, 바이러스를 배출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고, 노인이나 면역이 저하된 환자의 경우에는 수년간 노로바이러스를 배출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매우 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노로바이러스를 잘 저감화하고 제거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관련 규정으로서 다음과 같이, 예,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조리기구 등의 살균 소독은 이백 피피엠 정도의 아, 차염소산 나트륨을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아, 최근과 같이 노로바이러스 식중독 발생 우려가 높아지는 경우에는 약 천 피피엠 또는, 어, 식중독 의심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오천 피피엠의 고농도 소독을 실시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나 토사물의 경우에는 식중독 표준 업무 지침을 따라서 토사물 처리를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노로바이러스 구토물의 소-, 어, 소독 처리 키트는 다음과 같은, 어, 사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미 어린이집, 학교 등에 구토물 처리 키트가 보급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하-, 어린이집 또는 학교 등에서 이러한 학생이 구토를 하는 경우에, 예, 주변의 학생들의 확산이 되지 않도록 이 키트를 잘 활용을 하셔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고, 특히나 무증상 조리 종사자라든지 감염 환자의 변, 변이라든지 이러한 오염원들이 주변에 같이 존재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비디오가 있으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노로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가요? 노로바이러스는 오염된 식재료와 식중독에 걸린 감염자와 접촉을 통해 전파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감염자의 구토물, 분변 일 그램에 약 일억 개의 노로바이러스 입자가 포함되어 있고 단 열 개의 소량의 바이러스만으로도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환자가 구토를 한 후에 주변을 소독 처리를 해서 감염 및 확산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를 사용하면 구토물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격리는 구토물 근처에 접근하지 않도록 테이프 또는 의자 등으로 구획 표시를 하고 접근을 금지합니다. 소독 처리 물품 준비는 잘 보이는 곳에 비치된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를 가져와 개봉합니다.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 안에는 구토물 소독, 처리에 필요한 물품이 모두 모아져 있습니다. 작업자 보호는 작업자가 구토물에 접촉되어 이 차 감염이 되지 않도록 작업자를 보호하기 위한 물품을 착용합니다. 착용 전 키트 안에 검은 밀폐 봉지를 펼쳐 세워둡니다. 그 후 마스크, 일회용 보호복, 위생장갑 등의 순서로 착용합니다. 응고제 뿌리기는 구토물에 응고제를 전체적으로 충분히 뿌린 후 흡수 패드를 덮고 약 오 분 정도를 기다리면 완전히 응고됩니다. 구토물 버리기는 응고된 구토물은 패드를 이용하여 모두 모아서 옆에 세워둔 검은 밀폐 봉투에 담습니다. 오염지역 소독하기는 구토물이 있던 자리에 소독제를 충분히 뿌리고 약 오 분 정도 기다립니다. 소독제는 오천 피피엠의 고농도 염소계 소독제이므로 소독 시 눈이나 얼굴로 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소독제와 종이 타월을 이용하여 주변의 오염지역을 충분히 소독하고 청소합니다. 쓰레기 버리기는 장갑을 포함한 사용한 모든 물품은 밀폐 봉투에 넣고 소독제를 부어 밀폐 처리합니다. 이때 검은 밀폐 봉투의 중간 지점에서 위로 쓸어 올리며 밀봉합니다. 이후 밀폐 봉투는 외부에 있는 쓰레기통에 넣어 폐기 처리합니다. 손 씻기는 모든 작업 완료 후 비누를 사용하여 깨끗하게 손을 씻습니다. 주의할 점은 구토물 소독 처리를 하는 사람은 급식과 관련되지 않은 사람이 수행해야 합니다. 급식 관련된 사람이 감염되어 급식을 통해 확대 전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가 없는 경우 각각의 물품을 미리 모아 준비해 두었다가 구토 발생 시 사용.
네, 그 다음과 같이 예, 노로바이러스 예방법을 실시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노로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는 어, 손 씻기가 가장 우선이 되겠습니다. 이미 잘 아시는 바지만 어, 개인 위생을 철저히 관리해 주시고 가열 조리한 물, 음식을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안전한 식재료 확보는 물론이고 어, 식재료의 세척, 소독, 가열 조리가 충분히 일어나는지 에, 관리를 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토와 설사 환자가 발생 시에는 아, 주변에 있는 비, 에, 어, 환자를 격리를 하고 어, 비 이, 감염자들은 또 오염원에 노출되지 않도록 잘 제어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구토물 소독 처리 키트를 활용한 오염원 제거와 아, 노로바이러스 감염 의심 환자를 철저히 관리해 주시면 아, 더 이상 추가적인 확산 없이 잘 관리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노로바이러스 예방을 위해서 어린이집에서는 노로바이러스 의심 환자가 발생하는 경우에 격리 또는 귀가 조치를 해주시고 어, 확산 방지를 위한 그러한 활동들을 어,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화장실 등의 용변 또는 구토를 한 경우에는 변기 뚜껑을 꼭 닫고 물을 내리고 이에 대한 기본적인 그 위, 위생 준칙을 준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특히나 아, 구-, 조리 과정에 관여하시는 그 조리 종사자께서는 구토, 설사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아, 관리자에게 말씀을 드리고 업무에서 조정이 될 수 있도록 증상을, 어, 이 없, 없어지는 경우까지 예, 관리를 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가정에서도 가족 간 접촉에 주의를 해주시고 집단 생활시설에는 등원을 자제해 주시는 것이 본인과 주변의 같이 생활자들에게 예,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평소 집안에서도, 어, 개인위생관리, 환경관리에 유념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아, 주변에, 에, 바이러스 오염이 되었다고, 어, 의심이 되거나 이러한 발생 환자들이 증가하는 경우에는, 아, 바-, 다음과 같은 요령으로 소독제를 조제하셔서 안전하게 관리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노로바이러스 예방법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